자, 오늘은 고린도전서 3장 유라읽 성경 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3장은 이제 바울이 이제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꾸짖는 이런 좀 이야기가 좀 많이 나와요. 왜 그렇게 꾸짖었을까? 바울이 자기가 그 고린도 교회에 처음 최초로 복음을 전하고 그 교회의 이제 시작을 또 본 사람으로서 이제 거기에 속한 사람들이 다 자기의 자녀 같고 형제 같기 때문에 또 그런 애타는 마음으로 그 고린도 교회에 속한 성도들을 조금 이제 꾸짖고 너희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그런 부분들을 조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 배경을 아시고 함께 고린도전서 3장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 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은 것이니 기록된 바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느니라 하셨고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아멘. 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는 어린아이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기서 대비되는 신령한 자들은 영적으로 성숙한 자들을 의미합니다. 너희가 아직 성숙하지 못하기 때문에 너희가 성숙한 사람에게 말할 수 있는 것을 말하지 못하고 너희가 어린아이 같기 때문에 너희한테 젖을 먹였다. 내가 젖을 먹일 수밖에 없어. 너희가 지금 밥을 소화할 수 없으니까 젖을 먹였다. 이거는 고린도 교회를 처음 세웠을 때 완전히 초신자들, 완전히 복음을 모르는 이들에게 바울이 처음 복음을 전했죠. 그러니까 그때는 영적으로 아가와 같은 거예요. 태영아 같은 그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젖을 먹이면서 정말 가장 기초적인 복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런 복음과 진실, 그런 부분을 이제 전달할 수밖에 없었고, 그 위에 더욱더 나아간 부분들은 너희가 소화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밥을 너한테 먹이지 아니했어. 지금도 근데 그렇대요. 지금도. 그러니까 너희가 아직도 어리다라는 거예요. 너희가 아직도 그래, 아직도. 근데 여기서 말하는 육신에 속한 자는 그 전에 말했던 이제 율법과 육신, 요게 말하는 육신이 아니고 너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아직도 너희 수준이 어린아이 같다. 그래가지고 너희가 지금 그 안에 시기와 분쟁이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왜 너네가 아직도 사람을 따라가냐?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제는 성숙해져야 되는데 왜 아직도 그러고 있냐? 그러니까 너네가 나는 바울이다, 나는 아볼로다 지금 그러고 있는 거 아니냐? 그게 육의 사람이라는 증거 아니냐? 근데 아볼로, 바울 전부 다 하나님께서 주신 대로 너희를 섬기는 사역자라는 거예요. 내가 주인이 아니고 아볼로가 너희를 믿게 한 것이 아니고 아볼로든 바울이든 또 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역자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심었죠. 교회를, 고린도 교회를 개척하고 고린도 교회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볼로가 물을 주었으되 이제 아볼로는 양육을 한 거예요.
아볼로가 유명한 설교자죠. 그래서 그들에게 메시지를 주었죠. 하지만 자라나게 하신 것은 오직 하나님께서만 너희를 자라나게 하셨으니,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나 아무것도 아니야. 오직 하나님께서 하시는 건데 우리도 일하는 일꾼이야. 그래서 우리가 일한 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상을 받는 똑같은 사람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동역자, 하나님의 말씀 전하는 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전하는 자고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다. 그 말씀을 받는 자. 그리고 너희가 하나님의 집이다. 지금 교회, 너희가 지금 하나님의 교회에서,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의 밭으로 말씀을 받고 자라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건축자의 시선으로 교회를 어떻게 세웠는지에 대해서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처음에 건축을 할 때 뭘 준비해야 되죠? 땅을 다져야 되죠. 땅을 다지고 기초공사를 합니다. 이 기초공사가 만약에 잘못되면 건물이 무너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바울이 한 것은 터 닦는 작업을 했어요. 그리고 그 위에 세우는 것은 다른 이가 세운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볼로 같은, 베드로 같은 다른 이제 사람들이 와가지고 바울이 세워놓은 터 위에 교회를 이렇게 이렇게 올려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세울지 조심해라. 내가 정말 애를 써가지고 이 터를 닦아놨으니까 이 다음에 오는 사람들이 그 위에 세울 때 무엇을 세울지 조심해라. 내가 닦아놓은 터는 뭐냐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다. 나는 그러니까 터를 예수 그리스도로 닦아놨기 때문에 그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 아닌 다른 것을 세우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자, 이것은 옛날에도 성전을 세울 때 사용된 재료들입니다. 그래서 금은 무엇을 의미하죠? 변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전 세울 때 사용된 재료들이 있고, 지금 나무나 풀이나 짚은 이제 요 뒤에를 이제 보면 알 건데 불에 타는 재료들이에요. 불에 타는 재료들이 뭐냐면 없어질 것. 결국에는 불이 타버려서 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터 위에, 이 성전 위에 지금 너희가 이 금이나 은이나 보석 혹은 나무나 풀이나 짚을 가지고 이 위에다가 지금 뭔가를 세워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요것을 세웠을 때 그날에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시는 그날에 이 모든 공적, 너희가 세운 것들이 밝혀질 것인데, 그게 어떻게 되냐면은 불로 태웠을 때 남아있으면 그 공적이 남아있으면 그것에 대한 상을 받고, 불로 태웠을 때 공적이 불타면, 자, 구원은 받았어요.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이미 모든 것이 다 불타버려가지고 아무것도 남지 않는 부끄러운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하나님의 성전인 것인 것을 왜 이야기하냐면 너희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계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성전을 더럽히지 마. 너희 안에 하나님이 계셔야 돼. 너희 안에 예수님의 영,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너희가 만약에 너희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멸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너희한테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라고 생각하냐. 만약에 너희가 지혜 있고 싶으면 세상이 말하는 지혜에서는 어리석어야 된다. 자, 여기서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세상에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래야 하나님 앞에 지혜로운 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 세상의 지혜는 어리석은 거예요. 결국에는 이 지혜가 자기 꾀를 빠지게 하는, 우리가 알기로는 내가 똑똑하고 내가 더 많이 알면 좋을 것 같은데 세상의 지혜를 가지고 있으면 오히려 그 꾀에 속아서 다 하나님 앞에 그 지혜는 모두 다 폐어지고 오히려 헛것이다. 헛되다, 헛되다. 자, 어디에서 나왔죠? 사무엘의 전도서에서 나온 말입니다. 세상의 것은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도다. 계속해서 헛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날의 공적을 불태울 때 결국에는 다 불타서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무엇을? 바울을 자랑하지 말고, 아볼로를 자랑하지 말고, 베드로를 자랑하지 말고, 누가 뛰어나다, 누가 잘났다, 누가 나는 그래서 바울을 따르겠다, 이게 아니야. 나도 아볼로도 바울도 모든 것이 다 그리스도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 그리스도의 것이기 때문에, 근데 그리스도의 것은 너희 것이잖아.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잖아. 그래서 나도 아볼로도 베드로도 다 너희의 것이야. 다 너희를 위해서 사역하고 섬기는 사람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세계가 다 너희의 것이다. 근데 너희는 누구의 것이라고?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그래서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이 뭐냐면 나를 낮추고 나를 없애는 데 굉장히 노력해요. 바울이 드러나면 드러날수록 사람들은 아, 나는 바울을 따르겠다. 아니야, 나는 저 정말 위대한 설교자인 아볼로를 따를 거야. 아니야, 나는 정말 저 베드로의 믿음이 나에겐 너무 필요해. 나는 베드로를 따를 거야. 이게 아니고 우리도 똑같이 너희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야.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너희를 세우시고 너희에게 말씀을 전하시는 그 주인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고린도전서 3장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나왔던 투기하고 분쟁하고 변론하는 이들에 대해서 스스로 지혜 있다 생각하는 그런 이들에 대해서 바울이 적나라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하죠? 너희는 어린아이 같다고. 너희는 애기야, 애기. 너희 지금 똥기저귀 갈아줘야 되는 그런 애기에 불과해. 그래서 밥도 못 먹을 정도다. 너희는 그냥 젖먹이 정도 수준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그 육신적인 감정과 육신적인 것들을 내려놓고 너희 안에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답게 없어져 버릴 지피나 나무로 그 성전을 세우는 것이 아니고 영원한 것인 금이나 보석 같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복음을 하나님의 교회에 세워나가서 결국에는 그 복음이 모두 다 나도 그렇고 누구도 다 하나님에 속한 자, 모두 다 그리스도에 속한 자기 때문에 다 너희를 위해서 섬기는 자들이다. 그러니까 너희가 분쟁하지 말고 당짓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래라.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고린도전서 3장을 통하여서 우리 모든 청년들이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 세상의 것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고 누군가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고, 제가 여기서 말하면 누군가는 좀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류광수 목사님을 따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오철롱 목사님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고 최재민 목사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 일에 우리 목사님들은 쓰임받는 섬기는 자로서 하나님의 동역자로 일꾼으로 씨 뿌리는 자로 쓰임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가장 중요한 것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정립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누구의 말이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복음이 나에게 가장 소중하고 중요하다는 사실 여러분들이 깨닫고 그 말씀과 복음 안에서 자라나는 어린아이를 벗어나서 신령한 자, 성숙한 자로 자라나는 우리 모든 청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정말 이 복음의 본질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바울이 아무리 똑똑해도, 바울이 아무리 잘났어도 정말 세상 사람들이 바울을 믿고 따라가는 것은 결국에는 다 무너질 세상에 헛된 것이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남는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사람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게 하시고 정말 사라지지 아니할 것, 영원할 것, 그 말씀과 복음과 기준 안에 자라나는 우리 모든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이 거하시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임을 깨닫게 하시고 정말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실 때에 정말 편안하게 다른 것 섞이지 않고 정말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계실 수 있도록 하나님 그 일에 하나님의 집으로 하나님의 밭으로 그 일에 마음껏 쓰임받는 축복받는 우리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또 내일 하루 하나님의 방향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가는 우리 모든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 성취되는 현장에 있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살아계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청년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자, 여러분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또 깊은 묵상하시면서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단꿈, 꿀잠 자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모두들 잘 자요. 안녕.